우주 빠빠이. 빠빠이.
너무 잘하는 거야, 이거.
애플비. 위험해. 내꺼 내꺼. 우와. 우와. 일로 와. 여기서 해줘. 여기서. 여기서 해줘. 여기서. 자, 그렇지. 우주 신발 마음에 들어요? 아이고, 마음에 들어. 우와. 맞아, 우. 우주. 아이고, 잘한다. 다 잘. 빵!
아, 밀었다, 이거 저번에 여기서 뭐
벌써 싫다, 벌써 싫다.
아, 내가 밀었나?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 할머니. 할머니 여기 앉았네요. <laughs> 벌써, 아이고, 벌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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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이고, 속상해.
아, 괜찮아, 괜찮아.
다 했네.
벌써 다 했어. 일단 밑으로 해서, 밑으로. 애기 고개 숙일 수 있게.
밑으로,
밑에서.
우주야, 우주, 우주.
밑으로 고개. 고개 안 숙이잖아. 내가 반대라니까.
아, 아이고, 아이고.
다 하고 있다. 어이구, 속상했어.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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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유, 미안해. 어휴, 미안해.
아, 다 했어, 다 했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연주.
할 수 있는데.
밑에, 밑에. 자, 슈. 간다. 슈. 아이고, 힘들어요. 엄마? 엄마 닮았네. 엄마 닮았네.
우주야, 멍멍 왔다, 멍멍.
맘마 안녕.
멍멍.
맘마 안녕.
내 눈치를 봐.
무섭거든.
내 눈치를 주는 거야.
아, 맘마 안녕.
이뻐?
아유, 이뻐. 옷 색깔이 똑같네, 맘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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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아이고, 이뻐, 맘마 안녕.
인형 좋아하니까 막 인형 좋아.
아,
아.
아, 고맙습니다. 예.
그래서 멍멍.
멍멍 봤지?
안 갔다.
가자.
어, 멍멍.
멍멍. 멍멍이 막 오지? 가고 싶어. 멍멍 가버렸어. 멍멍.
멍멍.
붕. 붕.
저기 가봐. 저기, 저기, 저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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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핫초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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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초코다, 핫초코.
어쭈 일로 오세요. 어쭈. 일로 오세요. 아! 되게 잘한다. 우와, 혼자 올라갔어. 어?
아니야, 지안아.
자, 다음. 자, 최우주. 최우주 나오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착하더라. 아이고.
우주. 가자. 오, 차지, 차. 가자, 이제.
붕.
어디 갔어요? <laughs> 오케이. <laughs> 오케이.
어디 갔는데?
고양이야. 왜?
우주, 밥 먹었어.
오잉?
발견했다.
<laughs>
발견해버렸다.
어. <laughs> 아, 무서워. 아. 다시 해봐. <laughs> 맞아. 어제는 귀여운 호랑이 지었다.
아가 호랑이 되었어.
그렇게 아니라 어흥이라고. <laughs> 코끼리.
열어주세요. 아기. 어머. 촬영 시작.
자기가 누르는 거지.
하나, 둘, 셋.
자, 네 장, 네 장.
하나, 13초. 하나, 둘, 셋.
자, 또, 또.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선물 나왔다. 출발! 고! 엄마 손. 자, 엄마 손 잡고 가자. 뭐해? 오, 옷을 갖다가 말이야. 우와, 엄마 옷 다 바른다. 아.
우주 뭐해? 양치질해? 이야.